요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로블록스 탐험을 하고 있는 교생맨TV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공개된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업데이트들이 준비되고 있을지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전히 킹피스는 시즌4 업데이트가 준비 중인데요. 지금 업데이트가 준비된 지 몇 달이나 지난 상황이죠. 하지만 요즘에는 업데이트 내용이 하나씩 공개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만간 업데이트가 될 거라고 추측을 하시더라고요. 오. 자, 그러면 오늘 어떤 소식이 제보가 됐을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희가 항상 지켜보고 있는 개발자 서버 상태인데요. 현재 업데이트 날짜는 7월 11일로 되어 있는 모습. 아쉽게도 이번 주말에는 드래곤님 작품은 변화가 없더라고요.
아하.
대신에 디코에 올라왔다고 하던데 이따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지금부터는 시청자분들이 제보해주신 사진인데요. 첫 번째는 무슨 양손검인 것 같은데 붉은색 스킬이 있고 아무래도 신규 검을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죠? 이거 무슨 게임일까? 자, 그 뒤에는 아니 뭐야? 토끼 가면 사진이 있었고요. 자, 또 다음에는 이런 찌르는 느낌의 스킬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아까 보셨던 사진이랑 꽤 비슷해 보이는 모습이죠. 아무래도 두 가지 스킬이 같은 검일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오. 바로 이어서 이런 양손검의 사진도 올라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손잡이는 금색이고 이런 검은 없었는데? 짜잔! 그리고 이런 빛빛 스킬 같은 사진도 주셨더라고요. 이걸 보고 요즘 빛빛 열매 각성이 나온다는 소문이 <laughs> 생겼다고 합니다. 아니면 이 빛빛검이 드디어 추가가 될 수도 있겠네요. 자, 다음엔 오, 뭔가 개발자 서버인 것 같은데? 여기서 신기한 부분은 오른쪽에 미스테리 상자 보이시죠? 생긴 건 해양류 똥상자처럼 생겼는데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짜잔! 이런 모양의 모자 사진도 올라왔더라고요. 지금 보시면은 약간 용 모양 같기도 하고 카이도 섬인 건가? 아무래도 시즌4가 엄청나게 대규모의 업데이트일 것 같았습니다. 자, 과연 디코에 올라온 미스테리 사진은 무엇일지? 마지막으로 봤던 게 여기 보이시는 이 지팡이 무기일 텐데요. 오, 이건가 보다. 새로운 사진이 두 가지나 올라온 모습입니다. 짜잔! 첫 번째 사진은 완전 푸른 색깔 스킬 이펙트가 올라와 있네요. 자세히 보면은 빛빛 같기도 하고 색만 보면 빙빙인 것 같은데? 바로 밑에 보시면 두 번째 사진도 오, 이번에는 스킬이 좀 잘 보이는데 오른쪽에 뭔가 보이시죠? 눈꽃 같은 모양이 있는 걸 보니까 얼음 계열 스킬인가 봅니다. 지금까지 힌트만 나오고 출시가 되지 않은 요 빙빙 검도 있고요.
개발자분이 적어두신 이 펜싱 때문에 빙빙검이 유력하더라고요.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예전 킹피스엔 빗빗검이 있었는데요. 별다른 스킬은 없었는데 이번에 아무래도 추가가 될 수도 있겠죠. 여기에 구독자님들이 많이 <laughs> 보여있구나. 해양류나 유령선 소환. 댓글에 닉네임만 남겨주시면은 서버에 한 번씩 찾아가서 소환해드리도록 할게요. 드디어 신규 업데이트에는 새로운 보스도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던데요. 거기에 맞춰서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후! 오늘은 로블록스 특별판 킹피스에 올라온 새로운 소식들을 리뷰해보았는데요.
조만간 대규모 힌트가 뜰 예정이라고 하니까 다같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 참여나 궁금하신 컨텐츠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